안녕하세요, 내 새끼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 엄마 첫 팬미팅이에요.
자, 50만 구독 기념 팬미팅. 야, 아주 멋지게. 너무 떨리네. 또 이거 보니까 갑자기 심장이 두근두근. 1시에 지금 와가지고 연습을 좀 해야 돼. 목이 생각보다 안 나가지고 지금. 자, 한번 무대를. 가만있어 봐. 이거 그럼 어떻게 해? 이거 저기 잘 갖고 있어, 이거.
오, 중요해.
이거 샤넬이잖아. 잘.
무대 보실래요?
무대 보자, 무대 보자, 무대 보자. 아, 일로 나오는 거야? 우와, 되게, 어떡해!
둘.
아니, 벌써 울면 어떡해. 큰일 났네, 나. 되게 멋있다. 야, 200석이야.
200석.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 하나를 위해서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8,000명 정도 지원했어.
8,000명이었어? 나 근데 좀 이렇게 좀 꼬집어야지 나 많이 울 것 같아서 걱정이네. 나 결혼식에도 안 울었잖아. 한 방울도 안 울렸어.
아빠한테 전화할 때 안.
안 울어서 일치 안 울었어. 왜냐면 나는 반대를 심하게 했기 때문에 어머니 아버님도 미안할 것 같아서 그 감정에 아유, 반대, 왜 반대기 자꾸 하려 절대로 울지 않을 거예요.
반대기 그만하기로 했잖아. <laughs> 반대기 그만하기로. 나 안 했어. 먼저 했잖아.
왜냐하면 저의 밝고 에너지 넘치고 힐링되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근데 아무도 팬미팅을 안 시켜줬어?
응? 아, A급이 대학 팬미팅을 시켜주지.
아니 그래도 조금 잘 나갈 때 있었잖아.
응. 뭐 잘 나와.
연애 편지 할 때라든지.
절대 없어요. 지금 처음인데.
최고 전성기예요?
최고 전성기지. 응. 제 첫 번째 전성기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 제 마음을 담아서 지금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냥 중에 아까우니까 퀴즈를 좀 준비했어요.
그냥 주기 아까우니까 이제 이상하지.
아, <laughs> 큰일 났네요.
그냥 주기 아까운 게 뭐야 팬들한테.
나 벌써 떨려. 막 상상만 해도 막.
붓기 많이 빠졌다.
와, 괜찮지?
이쁘다.
괜찮지, 이제. 자리 잡았어, 이제. 됐어, 이제. 괜찮지? 팬이, 그러면은 리허설 할까 봐. 준이야! 준우 엄마 소개해야 돼. 천천히 소개하세요. 알았죠?
안녕하세요, 내 새끼 여러분들.
뿔났어, 뿔났어, 약 올리지 마. 퀴즈 쇼를 준비했습니다. 뭐뭐뭐뭐뭐뭐는? 지우는 연습 많이 한 티가 나네. 6개월 했어. 6개월 했어, 6개월. 귀여워. 그 다음에 여보가 약간 옆에서 코러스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
스탠드 있습니다.
아빠랑 같이 하는 모습이 멋있어.
너의 하루를 가만히.
오!
그러니까 이거 괜찮지?
너무 부럽다.
살랑살랑 내가 좋아.
선배, 자, 저쪽 방에 자 가볼까?
왜?
누가 더 준비했어?
그래 가보자. 뭘 또 준비했어 또? 뭐야? 뭐 뭐야? 어머 웬일이야?
엄마 이거 강아지야.
현이가? 오, 얘 뭐야?
엄마?
아, 뭐야, 현이야. 진짜 너무 너무 감동이다 정말. 어머.
본쪽 같은 내 새끼에서 화음 보내주셨어요.
생각지도 못하니까 말문이 좀 막힌다 그럴까? 현이랑 전화 한번 해보자 진짜. 지금 받을 것 같아 지금.
지금 받냐고. 방금 연락했어요, 문자. 스피커, 스피커.
아 저거 올려놔.
네, 또 스피커폰으로 혹시
<laughs> 현이야, 너 왜 그래? 언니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 정말.
아니, 인생 첫 팬미팅인데 뭐 MC 해준다고 그래 내가 거절하시고 이래가지고
네가 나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
그런 거를 이럴 때 표현해야 될 것 같아서 좀 아시라고.
어? 첫 팬미팅 해봤어?
프로그램 끼고 안 해 말해서.
맞다.
그리고 VCR을 같이 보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장영란 씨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이런 이벤트를 제가 아무한테나 안 해요. 이때까지 누구한테 했냐? 이슬 씨, 그리고 사랑하는 효리 언니 딱 그 다음에 바로 장영란 씨한테 지금
어. 뭐야, 남편 이효리, 그 다음에 장영란이야? 어떡해, 현이야. 혹시 죄송한데 아까 전에 그 문구를 보니까 롤모델이라고.
롤 케이크 맛있게 드시라고 썼어요. 저 5월 10일 생일이에요. 끊을게요.
아, 너무 고맙다, 진짜.
저희 이제 시작할게요. 꼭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 가세요.
나 진짜
채팅일걸? 진분이 오셨어.
어머. 언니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또.
울었어.
나 옛날에 엠넷 VJ 완전 초창기 때 같이 고생한 언니.
네.
길바닥 때 이제 막 밥 못 먹고 막 맨날 돈 없어가지고 이거 다 봤거든, 이 언니가. 상인 증인. 이 언니도 새끼 작가라 돈이 없어. 그러면은 67만 원에 나는 또 막 10 몇만 원 막 받잖아. 밥 사주고 막 이랬어. 진짜 좋은 언니야.
안녕하세요.
엄마.
딸내미야?
딸내미.
지우야, 너
<laughs>
떨려요, 언니?
떨려.
준우야, 15분 남았어.
안녕하세요. 저는 장영란 아들 한준우입니다. 몇 분 남았어?
이제 5분 남았어. 엄마가 춤을 추면 넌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는 거야, 그 사이에.
떨린다.
자, 준우 일로 오세요.
자, 이거 준우.
박살 날 거고.
안녕하세요, 내 새끼 여러분들. 장영란 아들 한준우입니다. 오늘은 저희 엄마 첫 팬미팅이에요. 다들 기분이 어떠신가요? 다들 기분이 좋으니까 장영란으로 삼행시를 해볼게요. 운 띄워주세요. 장영란은 세계 최초로 예쁜 우리 엄마. 0점을 받아도 뭐라 안 해요. 라니의 뿔났어 들어보실래요? 네! 장영란의 뿔났어 시작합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A급 장영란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만나면 하고 싶은 말도 많았는데 막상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니까 목이 메우고 그리고 너무 감사해서. 어때요? 제 노래 괜찮았어요, 근데? 저희가 또 선물도 사실 되게 많이 준비했거든요. 이러니까 팬미팅을 하나 봐요. 아이고, 또 이성으로 팬 아시죠? 네. 이것도 언제 준비했어?
녹음을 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제가 사실 1년 딱 됐거든요. 여러분 덕분에 이런 멋진 자리를 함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퀴즈를 좀 준비했는데 저에 대해서 진짜 관심이 좀 많으신 분들만 맞출 수 있는 장영란이 최근 받은 성형수술의 이름은? 안경 끼신 분, 눈썹 하거상술. 오! 아니, 어떻게 하셨어요? 하셨어요? 할 예정이세요? 아니죠. 아, 관심이 많으셨구나. 국물 요리 세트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무대는 사실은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딸 지우의 댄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참 행복해. 감사합니다.
아우, 정말 옷을 좀 갈아입고 와봤어요. 예, 또 A급답게. 예. 아, 많이 긴장되신다고 올라오기 전에 청심환을 드셨는데 좀 괜찮으셨나요?
지금도 벌렁벌렁합니다.
아, 그래요? 자, 첫 번째 사연 읽어주세요.
21세 남자 임서진님의 사연입니다.
아유, 너무 훈남이시다.
저는 처음부터 누나 영상을 계속 보고 있는 팬이에요. 여자친구를 잘 사귀던 중에 서로의 유튜브 구독창을 보게 되었는데요.
오, 그런 거 많이 보죠.
알고 보니 제 여자친구도 내 새끼였던 거예요. <laughs> 지금 저는 열심히 복무하고 있는 군인인데 잘 만나지 못하는 여자친구와 잊지 못할 추억을 쌓고 싶어요.
어머, 웬일이야. 오, 오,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젊었을 때 군대 몇 명 보내보셨어요?
한 3명 보냈죠.
아유, 보냈죠.
예.
네.
세 번째 남자예요.
네, 이제.
3명 보냈어, 남자를. 예. 저희 때는 편지를 정말 많이 주고받아가지고 결혼했을 때 편지를 집에 이만큼 태워버렸어요. 정말 남편한테 들킬까봐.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지금도 가끔 나와가지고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말이에요. 제가 왜냐면 두 명 다 기다렸거든요. 약간 좀. 그 연애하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최선을 다하는 거. 응? 아, 뭐 좀 좋아. 이렇게 튕겼다가 나중에 헤어지고 난 다음에 미련 갖고 후회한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좋아하면 좋아한다. 아니면 난 이런 부분이 서운해라고 얘기하는 게 너무 좋고요. 정말 앞으로도 예쁜 사랑하세요. 두 분께는 이거 너무 좀 괜찮은 거야?
괜찮은 것 같아요.
잠옷 세트 괜찮아요? <laughs> 보디가드 잠옷 세트. 두 번째 사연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부부는 18살 차이 나는 연상연하 부부입니다.
와, 너무 멋지시다.
어우, 남편님이 저보다 어리시네요.
아이고, 네네.
네. 독신주의로 살다 늦은 나이에 지금의 남편을 만나 양가의 심한 반대와 힘든 과정을 이겨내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
어머.
저도 나이가 들어 어느새 50이 넘다 보니 갱년기가 왔습니다. 남편에게 과한 잔소리 등으로 조금 소원해졌는데 영란님 실물 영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함께 한다면 큰 선물이 될 것 같아 신청해 봅니다.
아. 누가 먼저 이렇게 사귀자고 얘기했는지 여쭤봤. 오, 남편분이.
저보다 더 어려 보이고 그래 나이 차이 많이 안 나는 줄 알고 네, 고백을 했습니다.
아, 나이를 모르는 상태에서 고백을 했어요?
네.
그런데 그래서 언제 나이를 알았어요?
사귀었을 때는 8살 정도 차이 나는 줄 알았어요. 여행을 갔다가 교통사고가 좀 크게 났었는데 그럼 인적사항을 적잖아요. 네, 거기서 봤죠. 처음에는 숫자가 잘못 적힌 줄 알았어요.
와. 그러고 난 다음에 표정 관리가 진짜 안 됐겠다.
아니, 그렇지는 않아요. 제가 먼저 만나자고 해서 만났고 제가 잘못해서 교통사고가 나서 크게 수술을 했고.
어머. 어머머머머. 와, 이거 뭐야. 행복한 보내시라고 잠옷 세트 또 보내드릴게요. 보디가드 잠옷 세트. 자, 저희 남편이 사실은 이렇게 멋지게 옷 입은 데는 이유가 있어요. 준비를 했거든요, 노래. <laughs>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나의 하루를 가만히 닫아주는 너, 내게 너무 행복한 너. 저 실은 이 노래가 제가 영란 씨랑 사귀자고 고백했을 때 불렀던 노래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저랑 영란 씨를 이어준 의미 있는 노래이기도 하고요. 내새끼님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지금 편지를 써왔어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해야지 하는데 집에 가면 또 아, 말 못했다 후회되고 그래서 이렇게 편지를 써왔는데 음악 나와주세요. <laughs> 사랑하는 너무나도 소중한 내 새끼님들께 먼 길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어찌나 감사한지요. 며칠 전 피디님께서 그러더라고요. 오늘 팬미팅의 제일 하이라이트는 편지 읽는 거라고. 바보. 난 이미 예전에 편지 써놨는데 내 새끼님들만 괜찮다면 먼저 이성로 피디님께 보내는 편지 들어보실래요? 첫 만남 기억나? 피디님은 아니라고 하겠지만 엄청 벌벌 떨었던 기억이 나. 날 설득하려는 입도 기회관을 보여주는 손도 덜덜덜덜. 난 사실 그날 마음 먹었어. 이 사람 진심이구나. 데뷔한 지 너무 오래돼서 신선하지도 않고 식상하고 어찌 보면 닳고 다른 연예인. 이제 보여줄게. 그렇게 많지 않은 나이만 훌쩍 먹은 나를 바라보는 피디님의 눈은 정말 진심 그 자체였어. 쭈구리 신인 시절 무시하고 우습게 보고 한심하게도 봤어. 피디님 혼자 날 A급 연예인으로 대했지. 다시 태어나면 연예인은 안 하려고 했거든. 근데 지금은 유튜브 촬영하는 하루하루가 어찌나 재밌는지. A급 장영란과 우리 네 새끼들만 있으면 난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의미 있고 멋진 제2의 인생을 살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 고마워 비님. 그리고 존경해. <laughs> 너무 감사한 내 새끼님들. 아시다시피 여태까지 제가 백없이 혼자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왔는데 이제 혹시 괜찮다면 내 새끼님들이 저의 백 되어주실래요? 저는 백이 없었거든요. 그냥 정말 잡초처럼 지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러분 백 없으시다고요? 제가 백 되어드릴게요. A급 장영란과 함께 A급 인생 살 수 있도록 저 또한 기쁨과 웃음, 힐링, 따뜻함 받아갈 수 있도록 늘 노력할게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A급 장영란 올림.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아, 팬미팅 한번 해봐. 한 번도 안 했거든? 근데 안 오지. 팬이 없지. 나
자, 여러분 이제 정말 마지막 순서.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어요. 정말 사실은 제 편지보다 더 하이라이트예요. 자, 이 샤넬의 주인공 지금 200분을 나눴어요. 이렇게 뽑히면 여기에 원하는 번호를 선택하시면 돼요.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사다리 타기로 샤넬백 여기 있어. 자, 이렇게 이제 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 박스 한번 뽑아주시죠. 자, 168번. 와! 자, 두 번째. 138번.
원주에서 왔고
11번? 인생의 선배님 우리 61번 어디? 우와! 남자분. 내가 좋아하는 숫자야. 37번? 응.
24살 취준생 한유지입니다.
취준생! 자, 마지막입니다. 아직 희망 놓지 마세요. 자, 희망 놓치지 마세요. 와! 25번?
25분 25.
자, 골고루 골고루 뽑혔어.
보람에서 온 이은지 엄마 김명재예요.
아, 따님이랑 같이 왔어요?
부탁할 게 있는데요.
네네네네네네.
저희 딸이 뭐 키도 적지도 않고 근데 비혼이라고 해서 저 그게 조금
응. 비혼이라고? 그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아직 안 태어난 것 같아요.
어?
아직 안 태어난 것 같아요.
안 태어난 게 뭐야? 아직 마음에 드는 사람이 좀 찾지 못했다. 그거의 얘기는 괜찮은 사람 있으면 갈 거다라는 말씀이시네. 맞아요?
내 마음이 바뀌었어요.
아! 어머니! 야! 랄라! 야! 샤넬백 있어요? 없어! 나 미치겠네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번호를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샤넬백의 주인공은 바로 자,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라라라라란. 아, 지금 갑자기 막 딸내미가 막 뛰쳐오르고 난리 났네. 엄마 너무 자랑스럽죠?
아, 꿈인 것 같아요.
샤넬백 요거. 아, 이뻐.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laughs> 이쁘다. 아, 이뻐. 자, 따님도 한번. 자, 따님도 우리 이제 미래에 또 따님이 낼 거니까 예쁘다. 야, 예쁘다. 너무, 아이고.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잘하는 친구, 일도 잘하고.
그러니, 아니, 눈빛 자체가, 아니, 자랑해도 돼. 아, 즐거우셨어요? 네. 정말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여보.
진짜.
여보.
주변 사람들한테 비호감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영란 씨의 힘든 것들 봐왔고 들었던 남편으로서 오늘 이 자리가 정말로 꿈 같기도 하고요. 정말 영란 씨 많이 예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한테 키스는 이제 대기실에서, 아니 근데 좀 진하게 하려고 대기실에서 또 오셨으니까 사진 다 찍을 거예요. 예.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너무 이뻐. 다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행복해요. 고마워요.